안녕하세요. 못생긴 엄양입니다. 엄양은 요즘 강의 조금씩 듣고 있잖아요. 근데 그 강의 기한이 끝나가는데 문득 생각이 났어요. 제가 영어 공부를 천일문 강의를 듣기 위한 건 들은 이유는 원서를 잘 읽기 위해서였어요. 저는 읽고 싶은 원서가 많은데 영어 실력이 부족해서 그 강의를 들은 거였거든요. 타블로가 쓴 소설 중에 그 소설이 있는데 그 소설 영어 원서로 쓴 게 굉장히 예쁜 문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언젠가는 읽어보고 싶어요. 타블로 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영국 스탠포드 대학 관련해서 말이 많았잖아요. 근데 MBC에서 타블로 씨가 이제 그 스탠포드 대학 조기 졸업했다고 나왔다고 하던데, 어떻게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연예인인데 그 연예인이 마음에 안 드니까 그렇게 꼬투리를 잡나 싶기도 하고, 연예인들 얼마나 피곤해요. 얼굴도 팔리고 그렇게 피곤한 일들을 겪어야 되니까 어찌 보면 일반인의 삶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영어 원서는 집에 여러 권 있는데 읽다 말고 읽다 말고 그랬어요. 공부해야 되는데 미치겠어요. 근데 제가 사회복지 강의 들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사회복지 강의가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좀 좋았어요. 사실 제가 이제 실업급여 타는 동안에 고용청에서 적성검사를 했는데 보육교사랑 사회복지사가 제 적성이 맞대요. 어찌 보면 보육교사를 6년 8개월 했으니까 그 프레임 틀 안에 완전히 맞춰진 거겠죠. 아무튼 그 생각을 했어요. 사회복지사는 공무원 공부 때문에 따른 거지만 처음에는 이런 학문이 다 있어, 이렇게 재미없고 고리타분 학문이 어디 있어 싶었는데 막상 제가 필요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학문도 있구나 싶어요. 아무튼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아무튼 좀 정신 산만한 것 같아요. 그쵸?
영어 공부를 해도 저는 이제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하지 실력을 쌓기 위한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린 나이도 아니고 이제 결혼도 해야 되는 나이고 어찌 보면 영어를 포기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래요. 저는 영어 강의 듣고 있지만 영어를 제가 제일 잘하고 싶은 거는 독해 능력과 작문 능력이에요. 20대 후반 때는 영어 작문하는 것만 배우고 싶어 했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생각들도 들고 그래요. 타블로 씨의 영어 원서 소설이 문체가 예쁘대요. 그래서 그걸로 문체가 예쁘다고 유명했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읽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저도 언젠가는 영어로 글을 쓰고 싶은데 평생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포기, 포기. 아무튼 엄양은 이만 사라질게요. 못생긴 엄양입니다. 안녕하세요. 못생긴 엄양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그냥 일반 옷차림으로 공원을 왔어요. 운동복 입을까 하다가 그냥 외출한 기분 내려고 왔네요. 사실은 마트 들렸다가 오는 길이에요. 무슨 말을 하려고 했더라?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뭐랄까, 해야 될 것도 많고 아무튼 요즘 바쁘게 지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허리 디스크인데 디스크 터졌잖아요. 오른쪽 옆구리 엉덩이가 조금씩 아파서 겁나서 복대를 최대한 쫄라 매고 공부하고 있어요. 아무튼 엄양 할 말 생각 안 나서 이만 끌게요. 못생긴 엄양입니다. 안녕하세요. 못생긴 엄양입니다. 제가 예전 유튜브 영상에서 말한 적 있잖아요. 그 만난 적도 없는 지적인 남자 연예인 3명 말했잖아요. 그 중에 고려대학교 사회학과 나온 남자 연예인 있죠. 그 남자 연예인이 진행하는 라디오 방송 때문에 제가 나온 고등학교 그 지역의 여자들이 저에게 굉장히 악하고 못되고 무례하게 굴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어찌 보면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고 라디오만 듣고 그렇게 일반인한테 무례하다는 건 어찌 보면 안 배웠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 사람들이.
아무튼 생각이 나요. 전 그 생각 때문에 고려대학교 그 사회학과 나온 남자 연예인이 썩 좋진 않아요. 되게 간사스럽고 말 많고 수다스럽잖아요. 젠틀하고 지적인 엘리트인 남자 연예인인 건 맞는데 저는 자꾸 그 남자 연예인의 라디오 방송 때문에 제가 나온 지역에, 초중고 나온 지역의 그 여자들이 저에게 굉장히 못되고 사이코같이 굴었던 게 생각이 나서 그 고려대학교 사회학과 나온 그 남자 연예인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굉장히 좋진 않고 전 별로예요. 아무튼 그러네요. 저 표정 보이시죠? 안 좋은 거. 얼마나 사람들이 지적이에요. 이건 방금 말한 지적은 나쁜 의미의 지적이에요. 아무튼 생각이 나네요. 저는 방송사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종편 방송에 대해서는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가 제가 어릴 적 언론사 들어가고 싶어 했잖아요. 언론사 들어가고 싶어 했던 입장으로서 종편 방송국들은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JTBC, MBN, TV조선, 채널A 다 얼마나 좋은 곳이에요. 그쵸? 들어가기도 힘들고. JTBC는 요즘 언론사들은 뭐 토익 점수만 있는 게 아니고 토익 writing이랑 토익 speaking이랑 오픽도 있어야 한다고 하던데 저는 예전 그 공고만 읽어서 모르겠네요. 요즘은 채용 공고가 어떤지. 근데 TV조선은 이제 그 조선일보 계열사잖아요. 언론사잖아요. 조선일보가 정확히 어떤 곳인지 모르겠지만 TV조선 저는 굉장히 들어가기 힘들고 큰 언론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의도 MBC 있잖아요. 여의도 MBC도 그 사옥을 이전하고 굉장히 큰 언론사면서 100억의 적자 경영을 했다는 언론사인 걸로 알고 있어요. 여의도 MBC도 들어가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쵸? 근데 가끔씩 생각이 나요. 여의도 MBC에서 그 김광진 씨의 진심을 선곡했어요. 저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몰랐는데 아직도 그 노래의 의미가 잘 이해가 안 가고 그 노래를 선곡한 의도와 그 노래 선곡을 설마 나를 생각하면서 했겠어? 이런 생각만 들어요. 지금 제 표정 안 좋은 거 보이시죠? 아무튼 그리고 MBC 여의도에서 라디오에서 말장난을 했어요. 뭐 구라파가 어쩌네 저쩌네 했는데 아무튼 그것도 생각나고 별로예요. 저는 그 여의도 MBC 그 부장님 PD 있잖아요. 그 사람 굉장히 똑똑하고 천재지만 저한테 너무 못되게 굴었어요. 그래서 생각하고 싶지도 않고, 언론사 애들이 그렇게 언론사를 정말 본격적으로 준비하기도 전에 그냥 다른 일을 하는 일반인을 그렇게 안티 오덕질하면서 타도하는 거 보고 정말 무서운 또라이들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찌 보면 저를 디스하고 타도하는 그런 사람들은 병전이에요, 병전. 그쵸? 팔이 너무 아프네요. 못생긴 엄양 사라질게요. 못생긴 엄양입니다. 안녕하세요. 못생긴 엄양입니다. 오늘 점심은 밀푀유 나베랑 밥 조금이랑 배추 겉절이 먹었어요. 밀푀유 나베에 그 배추에 소고기랑 이 깻잎 이렇게 겹겹이 쌓아서 넣어야 되는데 <laughs> 고기만 넣어서 먹었네요. 그냥 배추에다, 그냥 알배추에다가. 밥은 카뮤트에다가 키노아 섞은 밥 조금 먹었어요. 맛있네요. 든든해요. 케토제닉 책에서는 카뮤트와 키노아를 안 좋게 적어놓고 있는데 그거는 정통 케토제닉 입장에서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그 제가 읽고 있는 책의 저자 유튜브랑 다른 케토제닉 그 유튜버 유튜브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 다른 케토제닉 그 유튜브 영상에 두 번 댓글 남겼어요. 근데 영어가 짧으니까 네이버 파파고의 도움을 받았네요. 아무튼 영어는 잘하고 싶지만 뭔가 이룰 수 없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천일문 영어라도 제때 끝내야 되는데 강의를 다 듣지 못하고 있네요. 천일문 그 강의는 11개인가 남았어요. 그리고 그 단어 강의는 한 12강인가 13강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영어 잘하고 싶어요. 제가 듣는 강의 하시는 영어 선생님 굉장히 멋있으세요. 얼굴은 그냥 남자다우신데 생각하는 거나 그런 것도 멋지시고, 자식이 디제잉이랑 스쿠버 다이빙 배운대요. 근데 공부만 하고 싶어 하고 하게 하지 않으려고, 공부만 안 하게 하려고 그런 거를 아들한테 가르치신다는데, 어쩌면 그런 거 가르치시는 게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뜻이 아닌가 싶어요. 대단하세요, 진짜. 공부도 잘하시고 영어도 잘하시고. 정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학원 강사로 빠지면, 학원 강사로 되면 1타 강사가 돼서 돈을 무지막지하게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설명을 잘 못하고 공부를 못하니까 1타 강사가 되는 건 글렀죠. 그쵸? 아무튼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 아무튼 엄양 팔 아프네요. 사라질게요.